안녕하십니까. 요즘 시중의 화제거리인 어느 나라 공주님의 이야기와 대통령 아드님에 관한 얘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공주님은 금년 말이 돼야 만 18살이 되는 꽃다운 청춘이고 다음번 네덜란드의 왕위를 계승하게 될 서열 1위입니다. 대통령 아드님은 38살로 중년을 눈앞에 두고 있는 중후한 나이의 예술가이지만은 넘겨받게 될 권력이나 특권은 하나도 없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자유분방한 시민입니다. 네덜란드의 왕위 계승자인 아말리아 공주는 법적으로 매년 받게 돼 있는 160만 유로, 약 21억 6천만 원의 왕실 수당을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12월 그가 18세가 된 이후부터 매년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지만 그것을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AP통신 등에 따르면 네덜란드 왕위 계승 서열 1위인 카타리나 아말리아 공주는 마크 뤼터 총리에게 왕실 수당을 거절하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네덜란드 공영방송이 공개한 편지에서 아말리아 공주는 불확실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시대에 다른 학생들은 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돈을 받는다는 것은 불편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이 학생인 동안은 왕실 수당을 받지 않겠다며 네덜란드 공주로서 업무를 수행하는데 더 큰 비용이 들 때까지 30만 유로, 약 4억 5천만 원의 왕실 수당을 정부에 반환하고 130만 유로, 약 17억 5천만 원의 생활비를 청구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편지를 받은 뤼터 총리는 아말리아 공주의 고등학교 졸업을 축하하며 그의 결정을 이해하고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답장했습니다. 졸업시험을 통과한 아말리아는 1년 동안 휴식기를 가진 뒤에 대학교에 진학할 예정입니다. 왕실 혜택을 포기한 네덜란드 왕족은 아말리아 공주가 최초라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아들인 미디어 아트 작가 38살 문준용 씨는 지난 18일 SNS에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예술과 기술융합 지원사업에서 6,900만 원의 지원금 수상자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사업에 뽑힌 것은 대단한 영예이고 이런 실적으로 제 직업은 실력을 평가받는다. 축하받아야 할 일이고 자랑해도 될 일입니다마는 혹 그렇지 않게 여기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걱정이라고 실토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문화예술위원회와 심의위원들께 감사드린다고 글을 맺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권 인사들과 네티즌들의 쓴소리가 쏟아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출신인 김영환 전 미래통합당 최고위원은 SNS를 통해 또 받았네. 아버지가 대통령이라는 것을 모르느냐? 자랑할 일이 아니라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썼습니다. 김 전 최고위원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도 아니고 기분 나빠서 뭐라고 할 말이 없다고 했습니다. 조국 흑서 공동저자인 김경률 경제민주주의 21 공동대표와 서민 단국대학교 교수도 비판에 나섰습니다. 김경률 씨는 문 씨를 향해 당신이 말한 그 평가를 시장에서 받아봐라. 왜 꼭 영예와 평가를 지원사업 선정위원회에서만 받는지 매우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서민 교수는 이런 분이 국내에서 지원금을 싹쓸이하는 건 너무 당연하지만 하필이면 대통령이 문재인이어서 안타깝다며 우리나라에서 제일 억울한 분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문 씨는 지난해에도 파라다이스 문화재단으로부터 3천만 원, 서울시로부터 1,400만 원을 예술지원금 명목으로 받았습니다. 문 씨가 대통령의 아들이라고 해서 지원금을 신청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자신의 실력으로 지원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아들 신분이 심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것이라고 단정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한국문화예술심의회 심의에서만 해도 서류 심사와 인터뷰를 통해 문 씨의 신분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문 씨는 부끄러움이 없다고 할지 모르지만 남들과는 특별히 다른 자신의 입장에서 드러내놓고 떠들며 자랑하는 것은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세상은 그렇게 간단치 않습니다. 매우 시끄럽고 까다롭고 만만치 않은 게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공주는 이제 겨우 18살이 되어오는 청소년이라고 여기겠지만은 나이가 다가 아닙니다. 그의 겸손과 또래 친구들과 국민을 생각하는 넓고 깊은 마음을 보며 큰 감명을 받았을 겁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